네, 오늘 찬송 314장 함께 할까요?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1장 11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사도 바울 선생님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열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 그러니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맺어진다는 것이죠. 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또 찬송이 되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이게 어떤 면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로 하여금 우리가 성화되어가는 모습이에요. 그 성화가 바로 뭡니까? 결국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과 같은 신령한 몸을 이루어 나가는 영화입니다. 영화. 예. 그러니까 다 무엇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그리스도의 열매라고 하는 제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 그리스도로 하여금 의의 열매가 맺어질 수 있을까요? 저는 이제 빌립보서 6장 1절 많이 많이 기억나죠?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라고 말씀했어요. 예. 야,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신앙의 영적 수준이 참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 성도들 그 착한 일, 선한 일, 의의 열매가 가득해졌던 것은 사도 바울이 증거하기를 너희 안에서 행하신 이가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로 하여금 착한 일, 그리스도로 하여금 의의 열매, 그리스도로 하여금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야, 그렇게 아름다운 주님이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시고 찬송 받으시고 또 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으로 하여금 선한 일, 착한 일, 신실한 일, 그리고 온전한 사랑이 맺어진 열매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찬송이 되겠죠. 바로 그리스도로 하여금 오늘 우리가 믿음의 단계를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하나님, 우리를 택한 것 감사해요. 창세전에 예정하시고 택하신 것 감사해요. 그리고 하나님, 우리를 불러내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의로움으로 칭하셔서 하나님의 의로 대체해 주시고 그 의로 인한 믿음의 삶을 통해서 내게 사는 것은 그리스도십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열매가 맺어졌던 것이죠.
오늘 여러 모든 사람들이 야, 저분 참 선하다, 착하다, 좋은 일을 한다, 아름다운 일을 한다. 물론 사람이 원래 그렇게 좀 착한 사람이 있어요. 쉽게 말하면 아우, 저 양반은 법 없이도 살겠다. 그게 이제 우리가 일반적인 사람들 속에 또 그런 사람들을 좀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성경에서는 그렇게 선한 일이라든가 착한 일이라는 것을 첫 아담의 타락한 인간의 속성된 그 선함과 그 진실함과 아유, 저 양반은 법 없이도 살겠다. 그렇게 되어진 것이 아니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죠? 중생한 생명이 있죠? 중생한 생명이 뭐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난 생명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영이죠. 영으로 하여금 출생됐다. 영으로 하여금 생명 얻어졌다. 우리 안에 그분의 영이 거한다. 하나님의 영이 거한다. 그리스도께서 계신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증거해 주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그날까지 또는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는 그날까지 그리스도로 하여금 이겨내는 믿음 아주 중요하죠. 그죠? 그리스도 예수의 날. 이것은 우리가 마지막 이 세상을 떠나는 날을 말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할 수 있는 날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런데 확신한다는 거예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요, 그 그리스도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그리스도로 하여금 끝까지 변함없는 그리스도로 이겨내는 믿음이 있잖아요. 그리스도로 이기는 믿음이 있죠. 그 믿음이 분명하게 저들 안에는 있을 뿐만 아니라 끝까지 그런 확신을 가지고 신앙생활 할 수 있을 것이다. 참 대단하게 사도 바울 선생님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그렇게 인정했네요. 많이 많이 사랑했어요. 자, 그런 말씀의 뜻 속에서 우리는 골로새서 1장 27절을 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걸 이제 비밀이라는 말을 해요. 비밀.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풍성한지라, 이방인들 가운데 풍성한 열매가 맺어졌다 이 말이에요. 지금 근데 어떻게 이렇게 이방인들은 도대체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저분들이 어떻게 저렇게 아름다운 열매, 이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맺어질 수 없는 그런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비밀이죠. 그러니까 이방인들은 왜 그럴까 알 수 없는데 하반절을 봤더니, 아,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그러니까 그리스도로 하여금 영광의 소망으로 충만해졌던 거예요. 예, 장차 나타날 영광의 하나님의 나라, 영광의 소망으로 많은 생활의 어려움이 있었고 핍박이 있었고 어려움을 당하고 소외당하고 힘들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넘치는 영광의 소망이 있었던 거예요. 이방인들은 알 수가 없었던 거예요. 저 양반들이 무엇 때문에 저러지? 신념도 아니고 이념도 아니고 정신력도 아니고 누구에게 뭐 훈련되어진 것도 아니고 바로 그들 안에 누가 계세요? 그리스도가 계셨다는 거예요. 오늘 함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비밀이 아니죠. 왜냐하면 우리 속에 누가 계세요? 그리스도가 계시잖아요. 누가 계신다고요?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로 하여금 그분의 열매를 맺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피차 알고 있어요. 그러나 세상 사람들, 이방인들은 알 수가 없죠. 예, 어떤 면에서 그분들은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저분은 참 천선적으로 착한 사람이다, 선한 사람이다. 아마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우리가 무슨 천선적으로 선하고 착하고 또 우리의 착하고 선함으로 하여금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 나라 갈 수 없잖아요. 예, 그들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저분들이 왜 이렇게 꼭 주일날 교회 나가고 또 수예배도 드리고 또 저들이 모여서 아름다운 교제하고 찬송하는 거, 아마 그것은 신앙심과 종교적인 행사, 예, 종교적인 의식으로만 볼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러나 실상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요, 그리스도로 하여금 찬송하죠. 그리스도로 하여금 사랑하죠. 그리스도로 하여금 거짓 없는 아름다운 교제, 진리 속에서 교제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진리로 교제하는 거예요. 또 그리스도로 하여금 헌신하고 봉사하고 또 그리스도로 하여금 구원받은 사실을 알기 때문에 그 복음을 전하려고 애를 쓰는 거죠. 예, 그들은 어떻든 비밀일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는 비밀이 아니에요. 왜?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피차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그리스도의 열매가 풍성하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30절에 참 아주 이 말씀은 참 중요한 말씀이어서 저는 이 말씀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져요. 그리고 반복해서 이 말씀을 증거합니다. 예수 밖에 있는 믿음하고 예수 안에 들어와 있는 믿음의 질이 다릅니다. 예수 밖에서 내 신앙으로, 내 열심으로, 내 의로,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내 감정으로, 내 양심의 선한 법으로 그렇게 믿음 생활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오늘 정확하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 생활을 하는 거 있어요. 내용물이 분명하죠? 예, 첫째는요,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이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와가지고 우리가 어디에 가 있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을 말하는 거예요. 또 예수님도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가지고 우리에게 첫째는 하나님을 아는 지혜, 천국의 지혜, 성령의 지혜, 예, 신의 성품의 지혜, 그리스도의 마음의 지혜. 두 번째 뭡니까? 내 의가 아니에요. 값없이 은혜로 의로움 얻었죠? 하나님의 의로움이에요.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 이것이 믿어집니까? 당신은 의인입니까? 죄인입니까? 예. 오늘 말씀을 볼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은, 네, 제가 의롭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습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가 있어야 되겠어요. 아멘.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어요? 거룩함이란 말은 구별했다는 얘기예요. 이 세상과 구별했다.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뭘 얻었어요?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동일한 거룩함을 얻었어요. 진리의 말씀으로 거룩해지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거룩해지죠? 예, 예수님께서 단 한 번 하나님께 드림으로 말미암아 여러분과 저는 뭘 얻었어요? 우리 아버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함을 얻었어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 구원받았어요. 무슨 구원이에요? 영혼 구원을 얻은 거예요. 그래서 사도 베드로 선생님은요, 여러분들 예수 안에 있는 그 믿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은 곧 영혼 구원을 받았습니다 라고 말씀해 줬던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그러니까 영혼 구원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을 통해서 영혼 구원을 얻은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제 히브리서 10장에 보면은 그 마지막 절 두 절 한번 봐보세요. 우리는 뒤로 물러가 실족하지 않는다. 우리는 뒤로 물러가 시험 들지 않는다. 우리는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질 자가 아니다. 그런 말씀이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말씀 그대로 한번 주목해 보세요. 나의 의인은, 의인들은 뭐예요? 믿음으로 살죠. 그래서 뒤로 물러가면 하나님의 마음이, 그리스도의 마음이, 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실상 기뻐하지 않죠. 왜 그럴까요? 어떤 믿음에서 그래요? 39절 봐보세요. 오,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 가졌다. 무슨 믿음이에요? 영혼, 영원이 아니고 영혼. 아멘. 영혼을 구원함을 이루는 믿음 가졌다. 어떤 믿음이에요? 영혼 구원의 믿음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영혼 구원에 이르는 믿음은 어떤 믿음이에요? 우리가 참 아주 입에 달고 살아가는 귀한 간증된 찬송이 있죠? 예. 영혼 구원의 믿음 아시죠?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세상은요, 참 슬픔이 많아요. 세상은요, 근심 걱정이 많아요. 세상은요, 항상 두렵게 하고, 예, 그렇잖아요. 예, 신문을 보든 뭐 뉴스를 보든 모든 세계는 다 근심 걱정 두려움이에요.
근데 이 슬픔 많은 세상에서도 내 영혼이 은총을 입고 믿음으로 살고 영혼 구원의 믿음으로 살았더니 그 어디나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거예요. 큰 궁궐에서도요, 보여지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요, 청와대 속에서 왕실에서 살아도요, 또 큰 부잣집 뭐 만평 집안에 살아도요, 초막에서 살아도요, 그 보여지는 초막 때문에 보여지는 궁궐 속에서 그것을 해서 우리가 행복하고 만족하고 영혼의 기쁨이 있는 거 아니에요. 영혼 구원이라고 하는 그 믿음이 이 세상 어떤 모든 것을 초월해서 하나님의 나라 안에 거하고 산다. 이 은혜 받으셨죠? 이 말씀 서로 아름다운 교제가 이루어지고 있죠? 여러분과 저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말로 어떻게 표현이 되겠어요? 이 세상 하나님께서 세종대왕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있죠. 그 말을 가지고 그 사랑 표현이 안 되는 거예요. 그 복을 표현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이것은 이 세상의 초등학문으로 이 세상의 어떤 말 가지고도 표현이 전달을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진리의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메시지, 하나님의 언약된 약속, 생명의 말씀으로만이 우리에게 전달되고 알아지고 그리고 행복하고 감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고린도전서 1장 30절을 반복하는 거예요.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에 이르 되셨으니, 그래서 31절에 자랑한다, 간증한다, 이 모든 것은 전부 주 안에서 자랑이 되는 거예요. 아멘. 주님 밖에서는 자기 의자랑했어요. 예, 자기 자랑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자랑하는 거 아니라니까요. 예, 그러니까 자랑하는 자는 주님 안에서 그 요한 고린도전서 1장 30절 그걸 자랑해야 돼요. 그것이 간증이 돼야 돼요. 아멘. 나에게 지혜가 됐습니다. 의로움이 됐습니다. 거룩함이 됐습니다. 구원함이 있었습니다. 이걸 자랑이 돼야 돼요. 이게 간증이 돼야 돼요. 그래서 우리 찬송하잖아요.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자, 오늘 그 빌립보서 1장 21절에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내게서 살고 있는 것은 그리스도십니다. 그래서 죽는 것도 유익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내가 육신으로 있는 거, 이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유익하단 말이 무슨 말이에요? 지금 사도 바울 입장에서 자기 안에 있는 그리스도로 하여금 지금 육신 가운데 있지만 그것이 외로 그들에게는 그리스도로 맺어진 열매가 되기 때문에, 그리스도로 하여금 그들의 신앙이 유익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유익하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피차 모두에게 유익을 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덕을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 누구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로 하여금. 아멘. 그래서 이제 고린도전서 2장 16절을 이끌어서 저분들이 바로 주의 마음을 알아가지고 주님을 가르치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구나. 여러분과 제가 이제는 초보 믿음을 벗어나서, 어린아이의 믿음을 벗어나서, 청년의 믿음을 벗어나서 이제는 아비된 마음을 가지고, 야, 저분은 아비된 마음이요 곧 그것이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다. 예. 그래서 고린도서 3장 23절에 그러잖아요. 너희는 이제 그리스도의 것이야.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야. 할렐루야. 자, 우리는 전부 다 누구 것이에요? 그리스도의 것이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는 누구의 것이 돼요? 하나님의 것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모든 것은 나의 것이 되는 것이, 이게 연합된 하나된 믿음의 복이 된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 말씀 마칠게요. 그 고린도서 4장 1, 2절에 보니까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뭘로 보고 있어요? 그리스도의 일꾼이에요. 그리스도의 일꾼. 그러니까 그리스도로 맺어진 열매, 그리스도로 말하는, 그리스도로 행동하는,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 맡았어요? 그리스도를 맡았어요, 지금. 예. 그리스도의 일꾼입니다. 사람 일꾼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일꾼입니다. 하나님의 비밀을 맡았다. 그죠? 하나님의 비밀이 뭐예요? 너희 안에 있는 그리스도. 그래서 그리스도의 일꾼. 그래서 2절에 우리가 그리스도를 맡았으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야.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뭐 해주세요. 그런 기도보다도 그리스도를 맡았으니까 그리스도로 하여금 충성하게 하세요. 그리스도로 하여금 그분의 열매 맺게 해주세요. 그리스도로 하여금 그분에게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찬송이 되게 해주세요. 아멘. 이런 믿음으로 함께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그리스도로 하여금 의의 열매 맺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내게 사는 것은 그리스도십니다. 우리 안에 사는 것은 그리스도십니다. 그리스도는 진리의 영입니다. 영생입니다. 진리의 성령, 말할 수 있는 마음에서 솟아나게 합니다. 하늘의 복으로 풍성하게 넘치도록 축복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리스도로 인해서 살아간 우리 모두가 되도록 끝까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끝까지 그리스도로 안에서 살아가는 간증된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렸습니다. 아멘.